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축구선수 손흥민님의 타로사주입니다. 1992년 7월 8일생이고 환원하면 9번 은둔자 카드입니다. 이 은둔자 카드 지난번에 얘기했었죠. 바로 배구선수 김연경 선수도 9번 은둔자 카드였습니다. 축구선수, 배구선수가 이 카드를 얻었다면 경기장에서의 몰입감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본인만의 세계에 모라이치의 경계로 쑥 빠져들면서 뭘 갖고 오는 거예요? 해결책, 득점, 그리고 해결사의 역할을 하는 그런 카드라서 운동선수로서의 스타성이 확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 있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죠. 손흥민 역시 그런 사주를 타고났습니다. 자, 그러면 국가대표로 넘어갔던 그 한 해 2009년도로 가볼게요. 16살 이하 국가대표로도 발탁은 됐으나 그땐 뛰지 못했고 17살 이하 대표 선수로서 후반전에 출전한 한 해가 바로 2009년도인데요. 그때 얻었던 본인의 타로카드 환원수는 8번 힘카드입니다. 이 힘카드는 무한대의 원동력이에요. 힘의 원천인 거죠. 즉 본인의 사주가 9번이었어요. 반짝이는 별을 밝힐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온다? 그렇죠. 이 힘카드가 무한대의 에너지를 줬기 때문에 손흥민의 별빛을 반짝이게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국가대표로서의 첫 태극마크는 손흥민의 축구 인생에 있어서의 나아갈 길을 밝히는 시작점으로서의 원동력, 빛을 밝혀주는 힘의 원천이 바로 이 카드가 주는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국가대표 그 태극마크는 손흥민에게 있어서는 정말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하는, 나를 빛나게 해주는 그런 국가대표 대한민국 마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흥민이 국가대표 게임에 그렇게 열심히 참여하려고 하는 이유도 힘의 원천을 다시 받고자 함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데뷔 연도에 데뷔골 한번 볼게요. 2010년도에 데뷔골을 넣게 되는데요. 그때의 카드가 바로 9번 본인 카드를 얻습니다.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본인은 9번이야. 그런데 2010년도도 또 9번을 얻었어요. 내가 나를 만나는 시점. 그렇기 때문에 2010년도 데뷔골은 비로소 올해는 나의 해구나, 손흥민의 해 2010년도라고 얘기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는 카드인 거죠. 즉 본인이 햇살 같은 그 별빛을 두 개나 갖고 있으니 반짝이는 별이 두 개나 빛나니 얼마나 그 스타성이 확 펼쳐졌을지 이해가 되는 그 2010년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토트넘으로 이적한 그때를 한번 가볼게요. 15년도에 이적을 했죠. 그때 얻은 카드는 바로 5번 교황카드입니다. 교황카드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교황카드가 가족적인 측면이라면 대대손손, 그래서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손자 이렇게 쭉 이어지는 가계의 흐름이 있는 거야. DNA, 피의 흐름, 정통성의 흐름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족만의 뭔가 연관성으로서의 고리고리 고리가 있는 건데, 민족적인 개념으로 보면 정말 문화유산인 거지. 대대손손 조상으로부터 쭉 내려오는 무언가의 전통을 갖고 있는 거고, 토트넘으로부터 얻은 교황카드의 개념은 만약에 토트넘 역사책이 있다면 그 역사책에 손흥민의 이름이 계속 새겨질 수 있는 카드를 얻은 거예요. 명예의 전당이 있다면 거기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교황카드이기 때문에 영구 결번의 번호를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받을 수도 있는 거라고 여겨지는 이유가 바로 교황카드가 갖고 있는 어떤 정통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토트넘에서 지금껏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데, 추후에도 토트넘에서 길이 길이 역사에 남을 토트넘 역사의 주인공으로서의 손흥민을 기대하는 이유가 바로 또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2018년도로 한번 가볼게요. 이때가 중요한 이유는 일본하고 아시안게임 결승을 했던 시점이에요. 당연히 이겨야 되죠. 그러나 더 중요했던 건 손흥민은 군 면제가 달려있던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이때 얻은 카드 몇 번? 8번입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대표로서 국가대표 태극마크를 받았던 그 설렘설렘한 그 에너지, 태극마크의 자부심, 자긍심, 그 힘이 8번 카드의 힘을 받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아시안게임에서 얻은 손흥민의 사주가 8번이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사주, 즉 은둔자가 들고 있는 이 반짝이는 별을 계속 발휘할 수 있게끔 비춰주는 건 태극마크와 동시에 아시안게임 군면제의 혜택이 바로 손흥민의 축구 인생에 있어서 불을 밝혀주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은 분명한 겁니다. 아주 잘 일본을 꺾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굉장히 감명 깊게 그 게임을 지켜봤습니다. 축구 인생에 있어서 중요했던 순간, 힘의 원천을 맞이한 순간 아시안게임의 결승이었던 거죠. 힘카드를 통해서 지금까지의 손흥민을 만들어 오고 있는데요. 여전히 토트넘에서의 교환카드를 가지고서 토트넘 축구 역사에 있어서 길이길이 영구적으로 역사에 남을 손흥민의 꽃길을 기대하고 유럽 전체에 아시안의 자부심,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손흥민의 축구 역사를 또 한번 만들어가길 바라면서 응원드립니다. 꽃길만 걸으시길 바랄게요.